안녕하세요. 겜아빠TV 대디.
맘이에요.
저희 닌자 레전드가 어저께 업데이트 됐죠?
그렇죠.
업데이트 돼가지고 엄청 좋은 게 많이 나왔을 줄 알았는데 좋은 건 하나도 안 나오고 환생버그만 막아놨어요. 그죠?
그러게요.
환생버그 영상을 찍었는데 환생버그가 잘 안 된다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왜 안 되는지 영상을 한번 가져와 봤어요. 마미가 마침 무슨 환생을 했죠, 마미?
골드선 슈리켄 레전드 환생을 했죠, 제가.
그쵸. 그래가지고 환생이 완전 낮죠.
<laughs>
<laughs> 완전 저는 바닥부터 시작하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돈은 맞춰 놓으셨나요? <gasps> 완전 딱 맞죠? <laughs> 일 원도 차이 안 나죠? 자, 할 수 있나? 어, 할 수 있네요.
네.
그러면은 제가 왜 여러분들이 안 된다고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이게 듀얼이 열리죠? 열리고 눌렀을 때 컴퓨터 사양이 낮거나 핸드폰 약간 렉 걸리는 걸로 하면 그 듀얼로 들어가지는 속도가 느려요. 그래가지고 그때 이렇게 쑥 걸어가면 이게 뜨거든요.
어,
컴퓨터 사양이 좋은 사람들은 누르면 걸어갈 시간을 안 주고 그냥 바로 듀얼로 이동이 되죠.
어,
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안 되시는 것 같은데, 자, 떴죠?
네.
누르고 들어가면 돼요. 누르고 들어가면.
과연?
자, 안 됐죠? 이거 봐요.
아,
이게 텀이 없잖아요. 텀이.
그쵸.
그죠? 이게 텀이 좀 있어야 걸어 들어가는 시간이 좀 있어야 되는데 컴퓨터 사양이 좋아서 그래요. 컴퓨터 사양이 좋은데 컴퓨터 사양이 좋다고 뭐 안 좋아하고 이럴 거 필요 없죠. 그죠? 컴퓨터 사양 좋으면 좋은 거 아닌가요?
그렇죠. 좋죠.
그쵸. 이런 경우 제가 어떻게 하는지 살짝 미세한 팁을 하나 드릴게요. 자, 미세한 팁이 뭐냐면, 자, 보시다시피 지금 창모드를 했죠.
그렇죠.
창모드를 왜 했냐면 화면을 가득 채우고 하면은 엄청 깔끔하고 막 그 뭐라 그러지? 프레임? 뭔가 하여튼 화면이 전혀 끊김이 없어요. 그죠? 근데 창모드를 하면 그 주변에 바탕화면에 있는 거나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런지 살짝 그 버벅임이 있죠.
그렇죠.
답답함이. 그죠?
네.
떨어지는 속도도 살짝 늦고, 이걸 이용하는 거예요.
음,
핸드폰이나 아니면은 컴퓨터가 안 좋은 컴퓨터가 없고 좋은 컴퓨터밖에 없는데 좋은 컴퓨터로밖에 로블록스를 못해요 이러시는 분들은 창모드로 이용을 하면 그나마 조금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다는 거.
그렇죠.
그쵸? 마미는 저 덕분에 지금 이번 바뀐 환생을 아주 쉽게 하고 있죠.
그렇죠.
저 아니었으면은 일 층에서부터 지금 저기 위에까지 계속 올라가고 있겠죠?
그러겠죠.
자, 시간을 좀 기다리면서 지금 뭐라고 있을까요? 할 게 없죠?
그렇죠.
네.
<laughs>
그러면은 여기서 잠깐 기다려 볼게요. 자, 여기서 뜨면 누르면서 쑥.
어, 과연?
이게 아까 전에 창, 창모드 아니었을 때는 누르면서 쑥 들어가는데 쑥 들어가기 전에 바로 듀얼로 들어가졌죠? 그죠?
네.
자, 이거는 조금 더 버벅이게 했으니까
어, 과연 이번에 될까요?
되죠? 자, 떴죠?
네.
슉슉 됐죠?
어, 진짜 됐어요.
<laughs> 자, 여기서 구매하기 누르고 구매 누르죠. 그 다음 끄고 기다려요.
네. 네.
삼, 이, 일, 고! 자, 누가 들어가 있죠? 거기에 전투하고 있어서 그렇지 전투 안 하고 있는 데면 바로 섬으로 가지죠.
아,
이 일 분만 참으면 돼요. 일 분 동안 뭐 하죠? 자, 할 거 없죠?
그렇죠.
<laughs> 뭐야, 뛰기도 안 살았죠?
뛰기도 안 되죠. <laughs>
마음이 그냥 깡패죠? 아, 여, 여기서 어, 대나무라도 휘둘러가지고 돈을 좀 벌어볼까요?
네.
자, 돈을 벌어봅시다. 돈을 벌어봅시다. 아, 창모드 하니까 진짜 답답하네요. 그죠?
네.
아, 막, 마미가 막, 뭐야 저게. 완전 조그매.
그러게요.
쪼꼬미죠?
그렇죠. 엄청.
아, 점프라도 사, 사가지고 점프라도 뛰면서 다녀야겠어요. 아우, 답답해. 오, 이제 좀 안 답답하겠죠?
그렇죠. 근데 진짜 신기하네요. 그럴 때는 안 되다가 또 창모드로 하니까 또 되네요.
그 살짝의 터울이 진짜 제가 그래서 전 영상에 핸드폰으로 계속 하라 그랬던 게 핸드폰은 생각보다 엄청 버벅여요.
네.
닌자 레전드가.
음,
그래가지고 핸드폰으로 하면 진짜 쉬워요. 그냥 막 걸어 들어가. 그냥 듀얼 누르고 쭉 걸어 들어가면 그냥 바로 돼요.
네.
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, 이거.
음.
자, 보세요. 왔죠?
와.
다시 여기서 시작하는 거죠. 와, 엄청나죠?
와, 진짜 좋은 팁이에요.
자, 최고죠?
네.
자, 다시 땅으로 가서 올라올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땅으로 갔고 열렸죠?
와.
툰드라섬. 자, 올라가면 딱 완료. 대단하죠?
와, 진짜 막힌 줄 알았는데.
마미 저한테 고맙지 않나요?
고마워요, 진짜.
우와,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고 다음번에 또 찾아올게요. 이, 오, 마미 캐릭터 엄청 이쁘네요.
그러게요.
안녕!
안녕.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.
네.